오, 좋아요.
수고하십니다. 어떤 문제인가 여기는?
하수예요?
두 개를 확인.
증상은요?
증상은 여기가 막혀서 일 층이 넘치고 지하가 넘치고.
아, 지하도 넘쳐요?
우선 넘치는 곳에서부터 내시경을 넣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알겠어요.
작업을 네.
기름기는 여기서 나오네요.
그러면 우선 여기 내시경 먼저 넣어봅시다. 여기 먼저 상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일 층 가서 더 볼게요.
네네네. 네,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이 작업하시는 순서는 대충 알고
<laughs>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있어서.
그렇게 일 년마다 여기서 그럼 작업을 하셨어요?
일 년마다는 아니고요. 비가 많이 온다, 뭐 막힐 것 같다라고 싶으면 저희도 스-, 스프링이 하나 있어가지고.
아, 자체적으로.
네, 예.
예, flex가 있다 치더라도 내시경이 없어서 또 의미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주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laughs>
오, 바로 시커멓네.
기름이 많아?
아니, 바로 시커매지는 게 주철.
전혀 시야가 안 보이네요. 때가 그 그러네, 그러네.
보시면 시커먼 물 보이시죠? 주철. 그래서 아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안 쳐지는데요.
이렇게
음, 기름을 건드렸나 보네.
저는
다른 차량에서 위험하니까.
아니 우선 아니 바다가 기름이 많네.
건든 것만으로도 기름이 나오네요.
여기도 그 물 터져가지고 한번 난리 났어가지고 작업을 해놓은 거라서 이쪽에 보시면 전공구 뚫어놨던 배관이 지금 바-, 밖으로 나가는 하수 배관이에요.
음,
아하, 그렇군요.
네.
관은 큰데.
저 왼쪽 끝이 이제 주차장 아까 작업하려고 하셨던 곳이에요.
아, 나가는 쪽이 이쪽인가요?
네, 맞아요. 저기 출수구 쪽이에요.
아, 여기서 내시경 넣어보면 되겠네. 좋아요. 계속 직진. 잠깐만. 거기서 집수, 집수정 떨어진 거야 지금?
나왔네요. 네.
그러면 밖에서 확인해 볼게.
나왔다, 내시경. 내시경 나와 있다고 말씀드려.
물로 옮겨놔 보자. 옮겨놔. 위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좋아. 떨어져? 아이고, 이게 크랙이네.
허허, 떨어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어, 무작위로 막혀있다. 오케이. 뒤로 살짝. 근데 저게 그냥 기름이야? 뭐야? 얘가 지금 사실은 이 배관을 거의 막고 있는 거죠. 우선 얘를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배관이 기네요. 이십 미터 훨씬 넘게 가야 되는데.
여기 와보시면 지금 집수정은 저쪽이에요.
네.
중요한 건 여기는 깨끗해.
네.
여기까지 잘 왔어.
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오면 여기서 메두사로 좁아져.
네. 아, 그러네요.
음. 문제는 여기서부터 좁아진 다음에 쭉 오잖아요.
예.
여기서 올라가. 사십오로 올라가요.
네.
보이죠? 여기 사십오.
보입니다. 야, 이 경사도가 쉽지 않은데.
사십오로 해서 오백 원이에요.
이쪽에 있는 이 이 배관 이쯤이 지금 막혀 있어.
네, 예. 어, 도달하려면 뭐로 해야 됩니까?
그, 그러니까 이분의 일은 여기를 못 들어올 것 같고, 지금 봐봐, 메두사로 좁아지고 사십오로 올라와. 할 수 있겠어? 요거 요거 요거.
요거요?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와서?
이분의 일로 해봐야죠.
근데 팀장 여기 보시면 화장실로 넘쳤다고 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럼 이 앞에가 막혀야 화장실로 넘칠 수 있거든요.
화장실이 넘쳤다는 얘기는 화장실 다음이 문제인데, 내시경을 보니 거기 그냥 깨끗했다면 우리가 의심이 되는 건 사실 집수정에서 역으로 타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가능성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큰 배관이 지금 뻥 뚫려 있고 기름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 뒤에 막혀 있는 건 막혀 있는 건데 그거하고 여기 역류 일어나는 거하고는 저희가 봤을 때는 관계가 없어요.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역류한 건 맞겠지만 배관이 원인이냐 물어봤을 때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배관이 막히지 않았기 때문에 배관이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내가 원인은.
이거 봐.
근데 저희가 뭐 문제가 없는데 왔으니까 무조건 작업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화장실 쪽으로.
아, 네네.
원인을 명확히 알아야 하는데 지금 같이 보셨다시피 배관이 깨끗한데 깨끗한 배관을 청소한다고 변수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거기가 우수관이라고 한다면
아, 그쵸, 그쵸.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니까 네. 물 사용량이 적다 보니까. 알겠습니다.
이 시관로 가야 돼.
내려가네.
어.
시갈로 여기는?
어. 여기도 큰 문제 없어. 그럼 팔십삼으로 여기서 아까 그거 있죠? 그 이물질을 제거하고 나서 보죠.
그래, 팔삼 한번 가봅시다. 아예 아, 이렇게 주시면은 저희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마시면서 하세요. 카메라는 다른 걸로 또 바뀌신 거예요?
아, 걔가 지금 오는 길에 탈진했나봐요. 쳐져 있어서 배터리가 나갔다고 하네요. 저 준비됐습니다.
들리세요?
내려가는 중.
네, 테스트 해봤습니다.
메두사예요. 더 들어가세요.
네, 여기가 메두사래요.
더 들어오세요.
네, 거기가 잘 안 들어가져요.
팔십삼으로 가볼까 우리?
팔십삼이요? 네, 팔십삼으로 바꿔서 해볼게요.
이거 나오는 양이 많네 진짜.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네, 이제 팔십삼으로 바꿔서 진입합니다.
이 부분이 어디야?
여기가 메두사인데 오십 센티미터 뒤로 밀었다가 한번 확 넣어보래요.
그렇게 할게. 탔어.
탔어요? 여기도 큰 덩어리도 나왔네요.
물 없다, 물 없어. 물이 없다고. 꺼야 돼.
음, 네.
쉬, 쉬었다가 합시다.
네. 지금 사십오 도 위로 올라갔대요.
그냥 계속 타나? 타나.
차라리 내시경 가지고 내려와. 헤드 갔는지 확인해보게. 뭐야 음, 아, 여기 기름 많네.
고압선 아직 있죠?
좋아. 뚫었어. 고압호스 거기 있구나.
음. 그래서 더 안 쳐지네요?
오케이.
음.
수면 바로 위에 기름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음. 그 상태에서 여기를 왔다 갔다 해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사장님, 고압호스를 이제 뒤로 조금씩 뺄 건데요. 한 일 미터쯤 천천히 빼보실래요? 제가 그만할 때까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조금씩 빼고 있어요.
네, 잠시만, 잠시만요.
음, 이 정도면 되겠는데요? 지금이 십 점 칠이고,
십부터는 음, 기름이 있고, 어, 여기까지.
네, 한 이 미터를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 너무 어두운 곳에 오래 계셨던 거 아닙니까? 커피 드세요. 눈에 보이는 기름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빼신 다음에 내시경 한번 더 넣어서 들어가신 데까지 한번 넣어보려고.
네네. 네, 그럼 제가 궁금한 건 여기서 더는 청소할 필요가 없이 뒤로 빼는 이 미터 구간만 깨끗이 청소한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천천히 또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잠깐 건질게요. 오케이.
네 생각은 어떠니?
음, 잘 된 것 같아요.
한 번 더 갈까 그쪽에?
삼 번 정도가 아쉽긴 했는데, 네, 이따가.
한 번 더 가자. 이렇게 하시죠. 식사하고 나서 보시는 동안 저희가 작업하고 있을게요.
그렇지.
<laughs> 고압 켜줄 수 있어요? 오케이.
진짜 깔끔하게 해주시네.
<laughs> 꼼꼼하게 해야죠. <laughs> 감사합니다.
확실해, 확실해. 이것 때문에 얼마나 그 고생했는지.
아이고, 여기 다 끝났습니다.
네, 내시경 볼까요? 내려가서.
네, 보셔도 돼요 이제.
네, 내시경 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올라갔어요. 갈 수 있는 데까지 사십오 도까지 다 올라갔어요.
내시경 소리가 들리네요. 가장 가혹하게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험하게 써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럼 넘치는지 안 넘치는지도 알 수 있잖아요. 왜냐면 저희가 있을 때 최대한 가혹한 조건에서 하면 상황을 더 잘 알잖아요.
그쪽으로 지금 나오는 물량보다 좀 더 많이 늘어나면 얘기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체크하고 있다가 물량이 많아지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세영이한테도 물어보니까 물 양이 는 것 같대요. 물이 많이 쏟아진다는 건 확실히 느껴요. 지금 이물질이 나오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 많거든요.
네, 그 위에 그 헬스장이 수압이 그렇게 세지는 않은가 봐요. 네, 다 잘 확인이 됐고요.
예.
네.
그리고 저 이쪽 한번 청소 더 해드리고 올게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리고 나가는 방향 청소 한번 해드릴게요. 나가는 방향도. 완전 완전 꺼도 돼. 오케이, 정리합시다. 여기 시갈로가 넘치지 않는 이상은 이 라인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